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월 10일 금요일 오후 12시 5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돌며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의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1월 9일 바로 어제죠. 게임빌드 25% 수익, 쿼크체인 13%, 펀디엑스 12%, 메탈 12%, 아토크는 무려 40% 수익, 그리고 썬더코어 25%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펀디엑스 2차 익절하며 18% 수익, 마지막으로 IQ는 무려 45% 이상 엄청난 급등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 입장하셨다면 누적 200%가 넘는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던 건데요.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며 축제 분위기다 보니까 혼자 수익 못 챙겨가신 시청자분들께서는 마음만 급해지셔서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혼자서 뇌동매매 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들 싹쓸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웨이브입니다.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결론부터 냈다 말씀드리자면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스팀달러 못지않게 엄청난 폭등 나와줄 종목인데요. 자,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제가 차트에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각 구간마다 강력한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웨이브의 경우 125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며 최근 4000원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가격을 올리는 과정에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현재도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해주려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60일 이평선 안착 후 4,000원 매물대 돌파를 하고 나면 200일 이평선 부근이자 다음 매물대인 9,200원까지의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데요. 이러한 흐름들이 최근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스팀달러, 스트라이크, 알파쿼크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웨이브 역시 그에 못지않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스케일로 보기 위해 일봉으로도 살펴볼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엄청난 상승 연료가 되어줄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쌓인 모습을 일봉에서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큰 하락이 나왔을 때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데요. 오히려 최근까지도 60일 이평선 지지를 받고 가격을 올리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고 있는 만큼 추가 폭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인 겁니다. 따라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웨이브의 경우 단기적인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4,000원까지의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 이후엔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아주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 웨이브의 펌핑이 시작되는 순간 9,200원까지의 대폭등 수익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큰 상황에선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엄청난 급등 수익으로 증명해 드릴 테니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